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일꾼으로 삼으셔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언제든지 주님의 뜻대로 저를 사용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뭔가 유능해져서 뭔가 큰 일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항상 유용할 수 있는 사람, 주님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언제나 어느 자리에서든 사용받을 수 있을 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내 주님 앞에서 사용받는 사람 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에베소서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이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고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첫 시작과 마지막이 자기가 당하고 있는 환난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환난에 관한 이야기로 끝이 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1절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갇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러고 보니 이 에베소서가 옥중서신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불리는 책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그때에 쓰여진 책이 바로 그때 쓰여진 서신이 바로 에베소서의 서신이 되겠네요. 근데 어쨌든 사도 바울은 지금 계속해서 무엇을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멀리 있는 자, 가까이 있는 자와 멀리 있는 자에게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방인을 이방인이라고 비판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또한 유대인이라고 해서 스스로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같은 형제로 같은 자매로 서로를 자리매김시켜 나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앞에 있는 장에서 예수님을 뭐라고 이야기를 했었었나 하면 예수님은 접착제 같은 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은 접착제 같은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이 유대인들을 구원하던 유대인들만 구원하던 그 시기를 벗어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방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이 그들에게 전해지는 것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6절 말씀에 보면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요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해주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부류의 사람들, 어떤 조건을 가진 사람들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가 어떤 사람을 품을 수 있는가, 어떤 사람까지 품을 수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수요일 날은 말씀을 잠시 드려서 수요일 날 만약에 들으셨으면 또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제가 언제 이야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알고 있는 한 목사님에게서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그 교회에는 협동 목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협동 목사님이 80살이 넘으신 협동 목사님이 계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0살이 넘은 협동 목사님이시고 이 목사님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별로 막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하시는 분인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눈치가 없어서. <laughs> 눈치가 없고 그리고 제 교회 굉장히 가난하게 사시는데 가난하게 사시면서도 교회에 식사를 이제 하시고 싶어 하시는 그런 마음이 있으셔서 교회 식사를 이렇게 하시는데, 교회 식사 준비를 돕는데 두 번이나 지금까지 플러그를 안 꽂으셔가지고 <laughs> 다 해놓고 이렇게 플러그를 안 꽂으셔가지고 예배를 끝나고 내려왔는데 밥이 안 돼 있다는 소리를 듣고 목사님이 얼마나 놀라셨는가 뭐 이런 이야기도 하시나. 하여간 이렇게 사람들에게 그냥 막 그렇게 막 이렇게 그거 받지 못하는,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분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두 목사, 협동 목사님하고 사모님이신데 원래부터 교회에 있었던 건 아니고 다른 곳에 계시다가 이제 이 교회에 오셔가지고 뭐 예배를 드리다가 좋으셔가지고 이제 그 교회 계속해서 함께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이분이 두 분 중에 사모님이 홈리스 사역을 계속해서 나가신다는 거예요. 이 주변에 있는 홈리스, 오클랜드에 있는 교회인데 주변에 홈리스가 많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홈리스 사역을 계속해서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두 주에 한 번 이렇게 나가가지고 그냥 혼자서 이렇게 막 밥 해가지고 누구하고 같이 하는 것도 아니고 혼자 밥 해가지고 그렇게 가가지고 막 나누어 드리고 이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그 중에서 어떤 분을 만나게 됐나면 한국 분을 만나게 됐다. 거기에 홈리스로 살고 계시는 한국 분을 만났는데 그 한국 분이 만나는 이제 그때쯤에 이제 이 목사님이 교회에서 뭐를 생각을 하고 계시냐면 리바이벌 미팅 뭐 이런 걸 생각을 하셔가지고 교회 전체가 리바이벌 맞죠, 그렇죠? 그래서 교회 전체가 우리가 정말 그간 100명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걸 한번 해보자. 이번 Thanksgiving 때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시는 중에 계시고, 그리고 교인들에게 그걸 이야기를 하셨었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이 이제 사모님이 그날도 가가지고 그분을 만나가지고 하는데 거기에 있는 게 너무 마음이 안 좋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주일날 교회에 데리고 오기 위해서 데리고 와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샤워를 시키고, 처음에는 남자분이 한 분, 그 다음에는 여자분이 한 분 이렇게 됐었는데, 처음에 남자분은 좀 그렇게 되시다가, 지금은 이제 만나지를 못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나중에 여자분이 한 분이 오셨는데, 그 여자분 한 분의, 홈리스이신 여자분의 몸무게가 79파운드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람이 그렇게 하고도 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저 정도의 몸무게를 가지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 이렇게 모셔와서 주일날 모시고 와가지고 샤워 시켜드리고 깨끗하게 씻겨드리고, 그리고 식사 잘 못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식사 그렇게 하게 해드리고, 그리고는 이제 그분하고 같이 교회 오시고, 그분하고 같이 교회 오고, 왜냐하면 만날 VIP도 없고 뭐 만나도 그거 하지도 않고 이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서 VIP를 만나요. 그래서 교회에 모시고 와가지고 그렇게 계시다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그냥 거기에 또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나가는 게 마음에 또 쓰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인 아파트에 사시는데 그냥 그분들 데리고 와서 같이 사시는 겁니다. 어느 순간 데리고 와서 이렇게 같이 사시면서, 그러면서 그 안에서 함께 생활하고 그렇게 생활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주일날이 되면은 꼭 그거 해가지고 함께 교회 나가 함께 하나님 말씀 듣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을 찌울 수 있는가 이런 것도 막 물어보고 다니시고 이제 그렇게 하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 2달 정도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제는 좀 있으면 세례를 받으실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될 것 같다. 이제는 예수님을 조금 알아들으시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목사님이 기뻐하시는 이야기를 제가 들으면서 아, 교회가 어느 정도의 사람에게 누구에게까지 열려 있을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해봤습니다. 사람이 우리가 누군가가 우리 안에 왔을 때에 우리가 그 사람을 먼저 판단한다거나 그 사람의 과거가 어떠한가, 그 사람은 어떤가, 우리 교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아닌가, 여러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판단하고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이 우리에게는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바보같이 사람을 바라보면 그 사람을 가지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그냥 인정해줘 버리고 그리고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 그대로 좀 믿어줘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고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제 마음속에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목장은, 우리 교회는 누구에게까지 열려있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우리는 어디에까지 우리 교회가 열려있는 공간이 될 수 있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면서 유대인과 모든 이방인들에게 열려있는 공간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 그 교회를 우리는 자꾸 닫고 있지는 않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사람은 저래서 힘들고 요 사람은 요래서 힘들고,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 마음에 딱 내 입에 그건 뭐라 그러죠? 내 입에 뭐라, 내 입에 혀라 그러나요? 어쨌든 그렇게 움직이는 사람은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주변에서는 언제나 우리가 서로 서로의 자아로 인해서 서로 서로 맞지 않는 부분들이 생기기 마련이죠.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어떤 저 사람이 이래서 아니고 저 사람은 저래서 아니고가 아니라 저 사람은 저래서 되고 이 사람은 요래서 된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를 품으면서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모든 유대인과 모든 이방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함께 그들을 함께 하나로 만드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안에서도 우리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격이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환경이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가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마음으로 걸어가 볼 줄 아는 길을 선택해 보는 것. 저는 이 길을 우리가 걸어가 보는 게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교회에서는 그분이 처음에 이제 오시고 나니까 교회 분위기가 바뀌더라고요.
누군가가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섬겨서 그렇게 그런 모습이 전체 교인들에게 딱 보이니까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을 하더라라는 것을 목사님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걸 들으면 아, 저런 거겠구나 라는 생각을 제 마음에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서도 우리가 정말로 다양한 사람들, 다양하지만 마음이 아프고, 다양하지만 삶에서 어렵고, 다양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모든 분들이 우리 안에 와서 행복하고 즐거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갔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한국에서 심영춘 목사님이라는 분이 오셨는데 이 심영춘 목사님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그 이야기 입만 열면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우리 교회만큼 행복한 교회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만큼 행복한 교회가 없다. 우리 교회 나도 말도 어눌하고 나는 배운 것도 적고 나는 아무 그것도 없는데 왜 우리 교회만 오면 사람들이 행복하다 그러고 내가 뭐 그런 이야기를 자꾸 하는지 모르겠다. 얼굴에 웃음이 찾아지고 그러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나 스스럼 없이 하는 그런 목사님을 또한 보면서 아, 이것이 이런 게 가정교회를 제대로 했을 때의 바로 이 모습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순간이기도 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있는 그거와 이 유대인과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이 둘을 하나로 묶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교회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그 사람은 이것 때문에 되고 저 사람은 저것 때문에 된다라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한 걸음들을 좀 걸어나가 보는 사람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코퍼스가 점점 넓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막 많아지는 거 이걸 넘어서서 우리의 코퍼스가 좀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딱 1번, 그거 된 사람들, 이 산호세에서 말하면 엔지니어, 아니면 뭐 어디서 그거 예전부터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코퍼스가 자꾸 좀 넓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길로 좀 걸어가 볼 수 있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접착제의 삶을 우리도 좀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라는 것을 얼마나 멋진 곳으로 주셨는지 모릅니다. 오늘의 말씀에 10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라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위대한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좀 쉽게 잊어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냐? 교회는 물론 교회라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생명의 삶 딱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이냐? 교회는 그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바라보면 그리스도가 보여지는 곳이 바로 교회여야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시키시는 대로 행하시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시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가 해야 되는, 이루어야 되는 것은 교회의 소원이 아니라, 그 교회 담임 목사의 소원이 아니라 예수님의 소원을 이루어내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소원은 예수님의 유언에 드러나 있지. 예수님의 유언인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의 말씀을 바라보면 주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떠나시면서 너희가 가서 좀 제자 좀 삼으면서 살아 라고 이야기를 하신 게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말씀, 머리이신 예수님의 소원, 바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양육하는 이 일을 우리들의 삶에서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요게 이제 제가 생명의 삶에서 설명을 드리는 <laughs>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방향이고 이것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는 방향입니다. 하지만 교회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특별한 것인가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는 저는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늘 드리곤 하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30여 년을 살아가셨고, 그리고 3년 동안의 사역을 하셨고, 그리고 그 모든 사역들을 다 통틀어서 끝나고 난 다음에 주님은 사실 이 땅에 남고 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은 책을 한 권 쓰시지도 않으셨고, 주님께서 제자 키웠다고 이야기를 해봐야, 물론 제자들은 연결은 되긴 하지만 그 중에 12명 겨우 키웠는데 그 중에 한 명 배신해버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남기고 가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남기고 간 유일한 한 가지, 그게 바로 교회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 그 제자들이 남아있는 제자들의 모임, 그 안에서 기도했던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던 그 제자들의 모임, 그 사람의 모임 자체가 교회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땅을 살아가시고 그리고 이 땅을 떠나가시면서 오직 한 가지를 남기셨는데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었거든요. 처음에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는 일부터 시작해서 노아를 건지시는 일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는 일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때로는 잘 되는 것 같다가 결과적으로는 다 실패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또는 구약 성경의 말씀에서 볼 수 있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계획하셨던 그 모든 계획의 마지막에 이제는 이것이 나의 마지막 계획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역들을 다 통틀어서 오직 교회 하나를 남기고 이 땅을 떠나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실패하면 그러므로 주님도 실패하는 겁니다. 아담의 실패는 노아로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노아의 실패는 아브라함으로 다시 시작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실패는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진 않지만 어쨌든 다윗으로 다시 시작을 할 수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모든 것들의 실패는 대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이 최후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최후의 방법이 만들어 놓으신 유일한 한 가지, 바로 그 교회가 실패하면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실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특권인가, 그리고 얼마나 큰 책임인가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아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교회는 만나서 지지고 볶고 그냥 이 교회에 있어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교회 다녀보고, 여러분 이런 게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요, 내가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루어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내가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 살아 변화해보는 삶을 살아가보는 장소, 바로 그 모임, 그런 것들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교회는 영광스러운 곳입니다. 왜 영광스럽나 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남겨놓으신 유일한 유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실패하면 하나님이 실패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목장이 house church, 우리가 목장 자체가 교회잖아요. 하나님의 교회인 우리의 목장이, 그리고 목장에 함께 모여져 있는 이 연합교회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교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교회를 좀 지금도 만들어가고 있지만 이런 교회로 좀 더 힘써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접착제 역할을 감당을 하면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주님의 소원에 합당한 교회를 만들어가서 내가 실패함으로 주님이 실패하게 할 수 있다. 우리가 실패함으로 주님이 실패하도록 만들 수는 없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도 한 걸음 좀 더 힘있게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소원에 좀 더 합당한 삶을 한번 살아가 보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주님의 사랑은 하나님이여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바로 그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접착제로 다가오셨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묶어주는 접착제. 저희도 주님을 닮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 이 사람은 이래서 되고 저 사람은 저래서 됩니다. 90개가 안 된다고 해도 10개로 인해서 저 사람은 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그렇게 바라보아주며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여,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 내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원하시는 주님의 소원을 좀 이루어드림으로 인해 사랑하는 하나님, 영혼 구원하여 제자 양육하는, 가서 제자 삼는 하나님 그 일이 우리들의 삶에서 좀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 사랑하는 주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교회를 하나님 앞에 만들어가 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